좀 어려웠던 내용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사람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뭐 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해야 되냐면, 사람들은 일단 거짓말을 해요. 거짓말. 거짓말 자체를 해요. 거짓말. 우리 프로필 사진 보면 <laughs> 믿을 수 있어요, 없어요? 그건, 그거는 천장을 찍어서 한 장 나오는 컷에 어플 잘 쓰고 그 다음에 뭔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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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잖아. 이제 사람은 항상 뭐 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냐면 거짓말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공무원한테 거짓말해서 통과되고 거짓말해서 통과되는데 거짓말한다고 무조건 유죄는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그 교도소에 들어갈 때 담배를 숨겨서 들어가요. 그래서 담배를 펴요. 이게 과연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죄가 될지 이게 쟁점이고, 자 근데 나중에 형소법에서 배우겠지만 변호인이 접견하면서 죄수한테 핸드폰도 주고 컴퓨터 단말기도 주고 증권 단말기 줘서 증권거래 시켜요. 그러니까 똑같은 나쁜 짓은 나쁜 짓이죠. 담배 피는 거하고 똑같이 나쁜 짓은 나쁜 짓이야. 그리고 거기서 이상한 뭐 연예인 사진 같은 거 갖고 있어요. 나쁜 짓은 나쁜 짓인데 무조건 다 처벌하는 건 아니라는 거야. 일단 사인이 거짓말을 했는데, 자 어떻게 하느냐, 요거를 충분히 심사한 경우하고 불충분히 심사한 경우를 두 가지로 나누겠다는 거야. 충분히 심사했음에도 불구하고 밝혀내지 못하면 이건 속은 거야. 그래서 이거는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가 되거나 나중에 뒤에서 배우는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가 성립하는 거야. 불충분한 심사란 얘기는 안 속았다는 얘기야. 안 속았기 때문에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죄도 안 되고 나중에 뒤에서 배우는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죄도 안 된다는 거야. 그럼 여기서 포인트의 차이점은 충분히 심사를 했느냐 불충분한 심사에 기인했느냐, 요걸 찾는 게 쟁점이야. 충분한 심사냐 불충분한 심사냐, 요거만 찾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보시면 <clears throat> 자 오른쪽에 일 번 허위 학력이 기재된 이력서를 제출해요. 우리 뭐 미팅 소개팅 같은 거 보면 엄청 예쁘다는 얘기 많잖아. 어, 얘 괜찮아. 만나보면, 그죠? 그래서 미팅 소개팅 나가서 보면 내가 머릿속에 그렸던 그 여자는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내가 머릿속에 그렸던 그 남자는 나와요, 안 나, 안 나오죠. 여자, 남자라는 것 빼고는 일치하는 사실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항상 뭐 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냐는 것은 거짓말하는 성격을 항상 가지고 있다. 거짓말하는 성격이 있어서 거짓말한다고 무조건 유죄가 되는 건 아니고, 허위 학력이 기재된 이력서를 이화여대 제출해서 시간 강사로 임용됐어요. 뭔가 나쁜 짓은 나쁜 짓이잖아. 실제로 경력이 없는데 지금 취직이 된 거 아니야. 그렇다 하더라도 중간에 불충분한 심사로 허위 학력이 기재된 이력서를 믿고 채용을 했다면 이거는 업무방해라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위험성이 발생했다 볼 수는 없다라는 판례고, 이 번 판례 별표치고 학생들도 질문 이 파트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예요. 공사의 사장인 피고인 갑의 지시에 따라 신규 직원 채용 시험 업무 담당자인 을 등이 응시자 병의 필기 시험 성적을 조작하고, 나쁜 짓이죠. 응시자 정을 면접 대상자에 포함시킬 수 있도록 응시 자격 요건을 변경했어요. 나쁜 짓이죠. 공사사장이 엄청나게 나쁜 짓을 했는데 포인트는 여기 있어요. 신규 직원 채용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자, 보면 지금 내가 지금 사장이에요. 내가 지금 뽑는 거야. 하나, 둘, 세 명이야. 기분 나빠하지 마. 기분 나빠하지 마. 얘들이 토익 점수도 높아. 그리고 학점도 다 높아. 얘네 둘이. 근데 나는 내가 채용 권한 갖고 있는데 얘를 뽑고 싶은 거야 지금. 그래서 얘 성적을 조작해가지고 얘를 채용했어. 그럼 얘네들은 연락 빡치지, 그지? 뭔가 기분 더럽게 나쁘지? 근데 내 입장에서는 얘네 안 뽑고 얘 뽑았어. 속은 거 있어 없어? 없어. 얘들이 토익 팔백인데 얘는 칠백 점인데 내가 몇 점으로 조작해줬냐면 구백 점으로 조작했어. 학점도 얘들은 삼 점, 뭐 삼 점 칠인데 얘 삼 점 사밖에 안 되는데 삼 점 팔로 조작을 해줘서 얘를 뽑았어. 나쁜 짓은 더럽게 나쁜 짓이지. 그지? 근데 내 입장에서 내가 채용 권한을 가지고 있으면 나는 속았어? 내가 얘 뽑은 게 속은 거야? 나는 얘 뽑을 줄 알았어 몰랐어? 알았지. 내 마음은 누구한테 꽂혀 있는 거야? 얘 마음에 꽂혀 있는 거잖아. 속은 게 있다는 거 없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위계가 없기 때문에 업무방해죄가 안 되는 거야. 업무가 아니란 얘기 아니야. 채용 업무는 업무가 맞아. 직원 채용 업무는 맞는데 뭐가 없다는 거야? 위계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포인트는 어디가 포인트냐면 신규 직원 채용 권한을 갖고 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줄에 위계에 해당한다 볼 수 없기 때문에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죄가 안 된다는 판례고요. 다음 페이지 넘기셔서 보시면, 자, <clears throat> 왼쪽에서 한번 보시면 어, 혹시 미국, 미국 가보신 분 있어요? 미국? 미국. 미국 가보신 분? 아, 몰라요? 미국 가, 아, 저도 안 가봐서 모릅니다. 인터뷰하는 거 아시나요? 인터뷰? 어디에 체류하실 거고 어디 뭐 할 것이고 이런 거 해요. 근데 돈 얼마 있고 어디 체류 과정이고 뭐 공부를 이런 거 물어본다. 인터뷰한다고 영어로 물어봐요. 근데 그걸 가짜로 대답해서 미국 나가는 거, 그걸 시켜주는 브로커들이 있어. 그게 바로 위계하는 업무방해 된다는 겁니다. 보시면 피고인 갑이 을의 미국 방문 비자를 주한 미국 대사 영사부에 신청함에 있어서 허위사실을 기재하여 신청서를 제출한 것에 그치지 않고 허위로 작성한 서류를 제출하고 을로 하여금 비자 면접 때 그에 맞춰 허위 답변을 하도록 연습을 시켜 그와 같은 면접을 하고, 자, 을의 회사 재직 여부를 묻는 미국 대사관 직원의 문의 전화에 대해서 허위 답변을 시켰다. 이거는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죄가 성립한다. 자, 그 밑에 뭐 사 번 판례는 가볍게 넘어가시고 오 번 판례 보세요. 어렵지 않아요. 전형적인 거예요.
피고인 갑이 출제교사로부터 대학원 신입 전형 신입생 전형 시험 문제 제출받아 그것을 알고 틈타가지고 을병 등이 시험 문제를 알려주고 답안지를 그대로 적었어요. 사립대학이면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고요. 국립대학이면 뭐가 되겠어요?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새 최근에 문제되는 거 있지? 저번에 숙명여고 보니까 그 쌍둥이의 아버지 있지? 거기 다 저는 시험 문제 알려주지? 이게 국립대학이면 국립학교면 뭐가 되는 거예요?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고, 사립학교면 뭐가 되는 거예요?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가 되는 겁니다. 요런 거예요. 시험 문제 알려주는 거. 자, 오른쪽에 삼 번 판례 별표 치시고 뭐 어려운 쟁점은 아닌데, 자, 보세요. <clears throat> A가 자, 공장을 B한테 팔았습니다. 팔았습니다. A는 채권자고요. 자, C가 있는데 C는 채무자예요. 자, 원래 받을 돈이 있어요. 받을 돈이 있어. 근데 이 B한테 공장을 팔면서 뭐라고 했냐면 C한테 받을 미수금을 포기하겠다고 B한테 고지를 했어요. 자, C한테 받을 돈이 있는데 내가 돈 안 받을게 라고 했어. 자, 근데 그 상태에서 자, C가 A한테 돈을 갚으니까 변제를 하니까 A가 돈을 받았어요. 돈을 여기 받았어. 그럼 이 A가 미수금을 포기한다고 했는데 돈을 받는 것 자체가 이 B회사에 대한 업무방해죄에 해당하느냐, 이 쟁점이야 지금. 무슨 말인지 알지? 원래 받을 돈이 있었는데 공장을 넘겼어. 공장 넘기고 얘한테 뭐라고 하냐면, 아, 미수대금 내가 안 받을게. 내가 포기할게. 뭐 네가 받아. 내가 얘한테 미수금 있는데 안 받을게 라고 하고 미수금 받았어. 어찌 보면 거짓말한 거야. 미수금 안 받는다고 미수금 받았으니까. 그럼 이게 자체가 이 비공장 업무에 대한 업무방해인지 여부에 대한 쟁점이야. 판례는 일단 업무방해죄는 아니라는 거야. 왜 아니냐면 빌린 돈 갚는 게 위계가 아니라는 거야. 자, 이 돈을 얘는 뭐 하면 되는 거냐면 B한테 돌려주면 되는 것이지, 돌려주지 않은 게 횡령죄가 되는 것은 변론으로 치더라도 빌려준 돈 받는 게 회사에 뭔가를 속이는 거냐는 거야 지금. 회사 손해 끼치는 거야. 빌린 돈 받는 게 회사 무슨 일을 못하게 하는 거야? 그런 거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위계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업무방해죄는 안 된다는 거야. 나중에 뭐 뒤에서 보면 사기도 안 돼요. 이거는 뭐는 될 여지는 있냐면 이 비회사에 대해서 횡령죄는 될 여지는 있지만 뭐는 아니란 판례냐면 업무방해는 아니란 판례입니다. 천천히 읽어보시면 피고인 갑이 그가 공영, 공, 경영하던 공장을 A에게 양도하면서 미수대금 채권을 수금권을 포기하기로 약정하고도 고지하지 않고 외상대금을 수령했다 하더라도 이 자체가 회사의 업무를 방해한 건 아니다. 그리고 위계도 아니에요. 허위사실도 아니야. 아, 빌린 돈 갚는 게 잘못된 건 아니잖아. 근데 그 돈을 받아서 뭐 하면 돼? 전달해주면 되는 것이지 전달해주지 않는 것을 별도로 횡령으로 처벌하는 것은 변론으로 치더라도 뭐는 아니라는 겁니까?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는 아니라는 것이 판례의 태도입니다.